안녕하세요, 미리봄입니다. 여러분, 독일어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딱딱하고 강한 발음? 지적인 느낌? 복잡하고 어렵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요. 저도 처음에 독일어를 공부하고자 다짐을 했을 때 내가 과연 독일어를 잘 공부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이 먼저 앞서곤 했는데요. 그렇지만 독일어를 공부해보고 싶어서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 독일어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뿌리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짠! 시원스쿨 독일어 덕분이에요. 제가 지금 듣고 있는 독일어 끝장 패키지를 여러분께 추천을 드려보고 싶은데 그 이유가 단순한 강의가 아니라 회화부터 독일어 시험 준비까지 모두 가능한 패키지라는 점이에요. 저처럼 처음 독일어를 접하시는 분들도 어, 기초부터 탄탄히 이렇게 배워가면서 간단한 회화까지 가능하게 해주는, 도와주는 그런 강의거든요. 또 독일어 베스트셀러 교재까지 포함되어 있고 또 최대 아홉 종의 교재가 포함되어 있어서 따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진짜 독일어는 처음 접해보거든요. 그리고 독일어 공부해보는 것도 처음이라서 어, 어디서부터 어떻게 뭐를 시작해야 될지 정말 막막했거든요. 혼자라면 못했을 독일어도 김성희 강사님 강의를 듣고 기초부터 차례차례 알려주셔서 왕초보 탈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용기와 나도 독일어를 공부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까지 생겼어요.
Hallo.
그리고 민병필 강사님의 강의는 정말 시험 대비에 최적화되어 있고요.
제목 외워보겠습니다. Ich bin Studentin.
복잡하고 어려운 독일어 문법을 정말 쉽게 정리해 주시는데 강의를 듣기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미리 알려드렸는데요. 독일어의 기본 동사인 sein,
시원스쿨 독일어 끝장 패키지가 무엇보다 좋은 점은 강의 시간이 이십 분 내외라는 점이에요. 강의가 길면 좀 지루하고 바쁠 땐 또 강의를 못 듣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매일 부담 없이 꾸준히 들을 수 있고 지하철이나 버스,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잠깐 잠깐 공부하기 좋더라고요. 하루만 들어도 독일어를 배워간다는 게 느껴지고 말하기가 가능해지니까 요즘 너무 재미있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독일어 공부를 해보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나셨던 분들 고민만 하지 마시고 한번 시원스쿨 독일어로 한번 시작해보세요. 시원스쿨 독일어 끝장 패키지 링크는 어, 더보기란과 댓글에 달아놓겠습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